십알단이라고. 십알단이란 명칭은 돼지 김용민이 십알단이라고 지은 거긴 하지만 이 사건 자체는 한 사 년, 삼 년 전인가요?
음.
그때부터 아, 이 알바들이 있는데 이 알바들이 정규직이야. 이거 보니까 출퇴근 시간이 명확한데 뭐 사 대 보험 받겠는데 그 이야기가 이렇게 결론이 난 거예요.
네, 결국 사실로 밝혀진 거네요.
그렇죠. 우리 주장 중에 사실로 밝혀지지 않은 게 거의 없어요. 지금 재판받고 있는 게 있을 뿐이지.
그런가요?
<laughs> 근데 이게 진짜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이 드는 게요.
음.
저는 이게 정치 개입을 했는데 선거 개입을 안 했다는 거잖아요.
저 술은 마셨는데 음주운전 안 했다. 네, 똑같은 거죠.
이게 말이 안 되는 거라고 생각되는데 그때 뉴스타파가 그때 당시 밝혀낸 어, 계정들이 있어요.
네.
아, 이 사람은 국정원 직원이 맞다. 그 계정이 썼던 글들을 보면 제가 기억이 잘 안 나서 찾아본, 찾아봤는데 누들누들하는 아이디를 썼던 보면은 어, 선거 직전이죠. 구월 칠일부터 십이월 십일일까지만 트윗을 천팔백칠십칠 개를 썼어요. 이 사람 아이디로만 몇 개만 읽어드릴게요. 어, 문재인 가해자 측의 반성이 있어야 박정희 묘소에 간다. 이거 완전 미친 사람이군요. 노무현 관장사하고 다니는 문재인과 친노들, 뭐 이런 이야기. 거의 전체 다가 문재인과 안철수를 끊임없이 공격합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어, 예를 들어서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는 칭송하죠. 오늘 밤 부모님께 박정희 대통령이 도대체 누구냐고 물어봐라. 어, 유신시대를 경험했던 팔십 퍼센트가 존경하는 사람이다. 뭐 이런 이야기. 그 다음에 이런 얘기도 있어요. 연좌제를 살려야 된다. 연좌제를 살려가지고 취업도 못하게 하고 기고만장하는 빨갱이 놈들 기위를 꺾어놔야 된다. 뭐 이런, 이런 이야기도 있고.
네.
그 다음에 대통령이 될 만한 사람이라면 얼굴에 광채와 같은 아우라가 보여야 되는데 <laughs> 일단 형광등 백 개 <laughs> 보여야 되는데 안철수는 창백한 몰골에 어눌한 언변 뭐 이런 거, 또는 안철수 곽노현을 같이 몰고 가는 경우가 많아요.
네. 네.
안철수 곽노현은 안노의 어눌한 말투는 자신의 잘못을 잠재의식적으로 인지하고 양심의 가책을 받아서 그런 거다. <laughs> 어, 그러나 어, 그러면서 비겁하긴 해도 악마 수준은 아닌데 안철수는 위풍당당한 문재인은 사이코패스다.
네.
이런 얘기를 쭉 해요. 예, 쭉 얘기하다가 어, 박근혜 후보 당시 후보에 대해서 이런 얘기하죠.
네.
박근혜 후보는 추석 인사를 위한 방송 촬영 중입니다. 과연 어떤 메시지를 담았을까 궁금하네요. 모두들 기대해주세요. <laughs> 박근혜는 노력합니다.
네.
자신을 거부하는 이들을 향해 끊임없이 손을 내밉니다. 상처를 입어도 멈추지 않습니다. 반면 문재인 안철수는 잔기, 자신을 반겨주는 따뜻한 곳만 찾아갑니다. <laughs> 귀엽기도 해요. <laughs> 읽다 보면.
그게 대선 직전에 뿌린 거죠.
대선 직전에 쓴 것들이에요.
네.
대부분. 그 다음에 박근혜가 언제 지지율에 연연했나요? 박근혜는 항상 뚜벅뚜벅 자신의 길만 고집스럽게 갑니다. 귀엽지 않아요? <laughs> 자기 스스로 자기 검열이 조금 있었나 봐. <laughs> 박근혜를 너무 이렇게 칭찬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서 뚜벅뚜벅 갑니다.
네.
뭐 이렇게 <laughs> 나름 담담하다고 생각한.
네.
그리고 이런 계좌들을 모아놓은 게, 계좌들이 아니 계정들을 모아놓은 게, 아, 계좌라는 얘기 이렇게 그것 때문에 생각났군요. 박근혜 당시 후보 계좌 소개하는 트윗도 있어요.
계좌를,
계, 계좌를. 그러니까 지금 검찰이 당시에 그 국정원 직원이 쓰던 이메일에서 그 계정을 차단했거든요.
음, 네.
일부, 일부 차단했는데 그때 차단한 계정 중에 삼백팔십여 개가 이게 국정원이 쓰던 거다. 일 차 계정이고 이 차 계정 한 이천이백 개. 이 차 계정이라는 건 일 차 계정으로 쓰고 그걸 이제 다시 리트윗하는, 퍼, 퍼나르는.
퍼나르는, 네.
근데 이걸 왜 이 차 계정이라고 검찰이 판단했냐면 글을 하나 쓰면은 수백 개의 다른 계정들이 똑같은 일, 시, 분, 초까지 정확하게 똑같이 똑같은 글이 확 날아가는 거예요.
음,
각자 다른 사람이 썼을 수가 없죠. 각자 다른 사람이 다 받아서 했다면 일 초라도 틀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분초까지 똑같아요.
네.
프로그램을 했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자동 프로그램을 썼다. 그러니까 이게 어, 국정원에서 심리전단국에서 조직적으로 돌린 어, 여론 조작 작업이다. 이렇게 판단해서 그때 파악한 트윗 수가 이천이백만 개예요. 이천이백 개가 아니라. 그렇게 해서 이 차 어, 리트윗된 트윗들을 다 파악해 봤더니, 근데 이제 그거를 수사 인력이 얼마나 있다고 이천이백만 개를 다 들여다봅니까?
네.
그래서 결국은 최종적으로 칠십팔만 개를 기소했어요. 칠십팔, 칠십팔 개 아니고요.
음. <laughs> 네.
칠십팔만 개요.
네, 지워진 것도 상당수 있다고 그러던데요.
그쵸.
네.
당시 박근혜 후보의 후원 계좌 이런 거 날리거나 행사를 날리거나, 이게 선거운동이지 뭡니까 이게.
음.
당연히.
네.
그, 그런데 이런 트윗을 썼던 사람은 어느 누구도 기소되지 않았어요. 그 리트윗 하나 잘못돼서 기소됐던 사람 많아요. 국가보안법 위반이니 뭐니 해가지고.
네.
근데 이게 이천이백만 건인데 이걸 했던 사람 아무도 기소되지 않았다고요. 여기 오신 국정원 직원. <laughs>
네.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원세훈, 그러니까 전 정권의 책임이라는 거지, 이건.
네.
예, 원세훈, 예.
저 이명박 정부였으니까.
그리고 나서 지금 국정원한테는 또 일을 시켜야 되는데 기소하면 안 되잖아요. 난 우리는 일만 시켜서 했는데 이거 우리 이거 가지고 나, 나를 벌을 주면 내부가 흔들릴 수도 있잖아요. 아무도 기소하지 않아. 다시 쓰겠다는 얘기지. 어쨌든 이거를 무죄라고 때렸으니까, 무죄라고 때렸으니까 법원 내에서도 부장판사 정도 되는 지위에 있는 사람이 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말이 되냐고.
네.
어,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이런 분이 한 분이라도 있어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여러 사람이 있을 수 있는데,
네. 실제로 실명을 걸고 이렇게 행동을 할 수 있는 분들은 많지가 않죠.
예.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이분이라도 없었으면, 아, 그래도 사법부 내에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구나 하는 위안이라도 되잖아요. 어.
근데 이분이 품위 유지 위반으로 <laughs> 징계가 청구돼서.
품위는 지들이 위반하고 있죠.
<laughs> 아, 이번에
응? 위신 저하, 품위 손상.
되게 재밌는 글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징계가 청구가 되면서 전국 공무원 노조에서 성명을 냈는데 성명 제목이 사법부의 권위는 징계가 아니라 판결에 달려있다 라는 제목의 성명을 냈더라고요. 제목이 되게 와닿는 것 같아요.
어우, 멋진데요?
네.
판결은 그렇게 해놓고, 응?
그렇죠. 징계로 권위를 세우려고 하는 게 말이 되느냐.
음, 공무원 노조.
이런 내용인 거죠. 네.
자, 그런 김동진 부장판사가 그렇게 글을 쓰고 참으로 다행이다라고 하는 생각을 우리들한테 불러일으킨 다음에 징계를 받는다는 겁니다. 이분 현 정권 하에서는 승진은 글렀다고 봐야죠.
네.
승진을 글렀다는 정도가 아니라 옷을 벗을 확률도 굉장히 높죠. 어, 김동진 부장판사에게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